조직스토킹의 복수. 남녀노소 가해자들이 맞이할 끔찍한 반전. 조직스토킹의 실상 끔찍한 현실과 가해자들의 반전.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스토킹은 일반적으로 사회 집단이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괴롭히는 행동을 일컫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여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특히 가해자들은 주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때로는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공공장소에서도 특정한 언행으로 피해자를 조롱하고 괴롭힙니다. 누군가가 죽어라는 불쾌한 언사로 피해자를 저격할 때 그 주변에는 수많은 가해자들이 존재하며 이는 지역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일상에서의 괴롭힘 다양한 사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특정 장소나 상황 속에서 피해자에게 음성을 전달하기 위해 특수 장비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의 거주자들이 고의적으로 생활소음에 불만의 말을 섞어 전송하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에게는 지속적인 심리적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또한 특정 장소에서 무리지어 피해자를 둘러싸고 조롱하는 현상도 관찰됩니다. 예를 들어 대형 공원이나 공항과 같은 인구 밀집 지역에서 온갖 연령대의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소리를 내거나 그를 놀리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피해자는 고립감과 극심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과 전파 무기 숨겨진 위협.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이 겪는 고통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더욱 심각한 차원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되거나 전파 무기 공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력화시키며 심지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두려운 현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